함께 할 줄 아는 사람. 성숙한 사람은 언제나 함께 생각한다. 함께를 빼버린 행복이란 상상하지 않는다. 함께 대화하려고 하며, 함께 고민하려고 하며, 함께 기뻐하려고 한다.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희망을 가지도록 한다. 함께를 잃어버린 나의 행복과 성장이란 도무지 존재하지 않는다. 함께 슬픔도 느끼고, 함께 행복을 느끼고, 함께 고마움을 느끼도록 오늘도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을 생각한다. 마음이 하는 일, 마음이 하는 일, 인생을 엮은 것은 결국 마음으로 가는 길이더라. 행복을 찾는 것도 마음의 길이고, 사랑을 다듬어 가는 것도 마음이더라. 그리움을 담고 아파하는 것도 마음의 길이며, 보고 싶어 안타까워하는 것도 마음이더라. 고독한 인생을 사는 것도 마음이며, 외로운 길을 홀로 가는 것도 마음이더라. 삶의 여행을 바라는 것도 마음이며, 마음을 집필하는 것도 마음이더라.
우리의 삶 또한 마음에서 오는 것이며 또 다른 희망을 꿈꾸는 것도 다 마음이더라. 좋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도 마음이며 그것을 행하는 것도 마음에서 오는 것이더라. 나의 잘못을 깨달아가는 것도 마음이며 그것을 아름답게 다듬어가는 것도 마음이더라. 세상을 보는 마음이 부풀어 오르는 것도 마음이며 삶을 방관하는 사이 변하는 것도 마음이더라. 이런 마음을 잘 가꾸어서 행복으로 가는 길을 진실한 마음으로 엮어가는 하루하루가 되고 싶은 것도 마음이더라. 얽매이지 않은 바람처럼, 집착하지 않는 구름처럼, 네 탓하지 않는 강물처럼 나머지 길이라도 빈 마음으로 내리는 마음으로 엮고 가고 싶은 허하심 그 마음뿐이어라.